야, 화이팅! 야, 야, 카메라 좀 봐주, 봐주세요. 야, 어이, 홍마담. 야, 저 씨앗, 컨셉이 진짜 더럽네. 좀 봐줘라, 여기 좀. <laughs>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어우, 돌 봐, 이렇게. 우리가 여기가 성산대교, 성산대교나? 아, 성산대교가 아니고 성산교입니다. 우리가 작년에 한번 왔던 곳인데, 아, 이쪽에 와서 또 한번 열심히 해서 또 구독자, 시청자를 또 즐겁게 하겠습니다. 자, 출발! 아우, 추워. 아, 보시죠. 제가 절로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아, 정말 멋있네. 오, 여기 건너뛰어야 되는데? 못 건너뛸 건데? 오, 오, 이거 무서워. 여기 힘들고, 영상만 찍을게요. 오징어 잘 있어 올라오고 있어. 아, 저는 여기, 여기를 싹 다 참석해서, 네, 호피석 한 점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어우, 지금 여기 바람이 상당히 불어요. 네, 물결 보죠, 물결. 바람 부는 거. 그래도 제가 누굽니까? 강파리 아니야, 강파리. 강파리는, 예, 호피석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저쪽 건너편에서 한번 탐색해 봅시다. 저 건너편. 이쪽도 한번 해보고, 저 건너편도 해보고. 아, 돌은 많은데, 이 돌이 이렇게 많으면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가서, 예, 이런 데는 없어요. 이제 풀숲을 찾아갖고 본격적으로 탐색하겠습니다. 성산대교, 아, 아, 성산교 아래에서 호피석 이거 하나 발견했네. 여기 있네. 하나. 이거네. 호피석 맞아요. 어우, 잘 나왔는데. 오케이. 아, 호피입니다. 아, 호피. 야, 여, 여 대교 아래서. 아, 우리 친구한테 갖다 줘. 친구야, 하나. 아, 힘들게 한번 한다. 니거 어디 있어? 호피 마냐, 들어봐. 왜 내 거는 하면 킥킥거려?
아니, 어, 이거 맞네.
어? 호피 맞지?
예.
그거 갖다 놔.
뒤에가 맞네.
어. 어, 그거 갖다 놔, 니인데.
아씨, 저까지 와, 이거.
<laughs> 이거 떼려고 그래, 이거 죽으려고. 그거 갖다 놔! 제가 여기 지금 여기 와갖고 이걸 보니까 잔나비 걸상버섯 같아. 아닌가? 이 뒷면이 그리고 지금 땄는데, 아, 버섯입니다. 버섯. 버섯. 맞죠? 이거는 잔나비 걸상버섯 같아. 이 나무가 무슨 나무나 보자. 나무는 버들 버들 강하지. 야, 우리 친구는 어디 갔나? 제 저 밑에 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 일로, 일에서 어, 산으로 한번 가, 가야지. 산으로 한번 가서 버섯을 하나 따가야지. 목이 들어왔는데, 아, 돌이 이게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아, 빼보겠습니다. 아우, 이거 안 돼. 이게 산경이 나온 것 같아. 바닥에 이렇게 잘 나왔는데, 컴퓨터 안 하네. 음, 어, 됐다. 아, 맛이야. 와, 오, 뭐야, 이거. 아, 바닥은 잘 나왔는데, 으야, 이 정도는 잘 나왔어요. 진짜 잘 나왔네, 이거. 아, 잘 나왔는데, 호피가 아닙니다. 산돌인데, 아, 잘생겼네. 입석도 되고, 입석. 아우, 입석, 어때요? 멋있죠? 아, 여기는 돌들이 좀 거칠어서, 예, 빠져나갔습니다. 여기 밑에 강이라고 한번 올라와 봤어요. 올랐는데, 역시나 돌이 시원찮네. 근데 원래 계곡에서 호피석이 딱 있었는데, 어, 봐봐. 아, 이런 거 봐, 이런 거. 이런 거. 특이하죠? 네. 자, 내려가야지. 여기가 유명한, 그, 뭐요. 유명한 곳이에요. 어디 성산대교 아래 거기 뭐야, 돌 큰 것들 있죠? 그게 아주 유명하다는데, 제가 한번 그거 한번 영상 찍고, 이제 철수해야지. 오늘, 오늘은 너무, 어, 호피석이 안 나와요. 안 나와도 그냥 줄기로 왔으니까 그냥 즐겨주시면 됩니다. 그 친구 어디 갔어? 안 오나? 나가봐야지. 저거는 뭐라는 거야? 소리를 지르나? 왜? 어? 찾았어? 그만! <laughs> 뭐 어떡하자는 거야, 그모? 어? 여기 돌담, 돌담이 있어요, 돌담이. 이렇게 돌담을 쌓아놨네. 이게 옛날에 여기 사람이 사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성 같지도 않은데, 성 같은데, 돌담을 이렇게 쌓아놨습니다. 자, 오죽하면 돌이 없으니까, 돌담을 <laughs> 옆으로 이렇게 걸어갑니다. 아, 돌담 다 돌담. 아, 이런 거는 호피가 있어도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 밖에서 수천 년 동안, 아, 모자 떨어졌다. 수천 년 동안 이렇게 쌓였는지, 수백 년 동안 쌓였는지, 여기 있는 돌을 다 주워다가 여기 싼 것 같아요. 이 세월은 이 돌 보면 알아요. 돌에 이렇게 이끼가 상당히 끼갖고 이렇게 변함없이 있는 거 보면, 예, 세월이 많이 흘렀다고 보면 됩니다. 우리 친구는 지금 저 건너가고 있죠. 저는 이쪽으로 해서 돌아나가겠습니다. 여기 또 재밌는 그 뭐야, 돌들, 큰 돌들 한번 영상 한번 잡, 담아가야지. 음, 아, 여기 돌담길. 제가 진짜 오래간만에 보는 돌담길. 이거 여기, 여기 밑에서 그 주워 올려서 이렇게 돌담 싼 거 보면 다 무너졌어. 다 무너지고 제가 돌담을 걸고 있습니다. 아, 쓰레기 봐, 쓰레기. 이 장마딜로 막 쳐 들어와 갖고, 네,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멋있죠? 아, 이거는 호피석 탐석하는 것보다도 이렇게 돌이 이렇게 많고, 이 물속에 고기들이 여기 안식천마예요. 고기들도 많고, 야, 여기 이 물이 이게 장마가 져도, 어우, 뭐야. 장마가 져도 이렇게 물이 빠져나가는 데를 봐봐요. 오, 이런 데가 있어, 이런 데가. 이런 데가. 일로 물이 빠져고 이 돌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빠져나가는 거야. 이렇게 돌아서 저는 호피석을 한번 보, 보겠습니다. 음, 자, 음, 없어. 하, 돌 봐요, 돌. 이렇게 아름다워. 다 돌이야. 와, 제가 돌 속에 묻힌 것 같아, 돌 속에. 와, 보여줄게요. 하, 이거 봐요, 여러분. 정말 아름답죠? 내가 일로 넘어와서 이렇게 영상 찍은 건 처음인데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저으로 봐봐. 저 물속에 저 돌 둘이 낀 게 있고, 이렇게 높은, 하, 이거 봐봐. 이런 건 진짜 보기 힘든 거다, 진짜. 여기 오니까 가능한 거야. 정말 멋있네. 어릴 때 이런 데서 막 수영하고 막 뛰어놀는 데가 엊그제 같은데 여기는 아니지만, 예, 여기는, 어, 무주, 무주 아니 여기 어디야? 예, 여기 성산교 아래. 아, 경치 좋죠? 저, 저 얼굴도 멋있고 경치 멋있고 다 멋있습니다. 다 멋있어. 자, 그러면 오늘 또 즐거운, 음, 주말 되시고, 자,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 지금 차에 이제 한번 가고 있어요. 빨리 가자고 막 연락 오고 있는데 어때요? 경치 좋죠? 아, 정말 이게, 예? 우리가 이렇게 탐석 오니까 이렇게 영상 찍어갑니다. 이거 사실적으로 이렇게 건너오기도 힘들어. 저는 건너왔습니다. 건너왔고 이 돌, 이렇게 많은 돌을, 어, 영상을 담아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예, 우리가 힘들게 왔는데, 예, 이 영상을 제대로 보시고 여기 나중에 탐석 한번 오세요. 여기 지금은 돌은 잘 안 보이지만, 예, 여름 같은 데는 여기 호피석이 많이 나올 거예요.
자, 이거는 진안에 가서 탐석한 호피석입니다. 이래 보면 호피석이 아닌 것 같죠? 근데 에, 돌의 질과 어, 석질이 음, 호피석입니다. 에, 이런 거 보고 에, 청호피 뭐 흑호피 하는데 이렇게 보면 흑호피로 보면 돼요. 흑호피. 흑호피로 보고 이렇게 계곡도 나왔고 이렇게 호피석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 둥글둥글하고 형이 안 나와. 근데 이렇게 산수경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는 조금 보기 힘든 거예요, 사실적으로. 그래서 조금 이렇게 거친 모습으로 보입니다. 예, 산. 자, 맨밤불의 일로 이렇게 축소시켜 놓았다 생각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뭐 안에 보니까 번쩍번쩍 빛나는 뭐, 뭐 큰 금색이 나오고 막 은색도 나오고 막 그래요.
예? 자, 이렇게 예, 조금 요런 거는 아쉬운 게 있다면 이 높은 산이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예, 왼쪽으로 갔어요. 왼쪽으로 갔고, 예, 오른쪽이 좀 낮아 산이. 그러다 보니까 조금 고르면은 이렇게 보는 시각에 따라 좀 틀리지만 그래도 높은 산은 오른쪽에 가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좀 이렇게 수석의 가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한 물을 한번 뿌려 볼게요. 물을 안 뿌려봐도 이렇게 멋있어. 제가 물때를 빼느라고 며칠 때 물을 뿌리고 막 그래갖고 그러다 보니까 이 물, 그 여기 보면 누리끼리 하죠. 에, 이렇게 물때를 빼면 이렇게 누리끼리 해줘요. 이렇게 계속. 그래서 이 수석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물을 계속 뿌려봅니다. 이렇게 물을 쫙 뿌려보면 또 새로운 호피석이 또 이렇게 딱 그 또 보는 느낌이 또 틀려요. 이렇게 계곡에 물이 이렇게 딱 잠기고 흐르고, 어? 이렇게 이러면서, 어, 수, 어, 그 감상하고 그럽니다. 뒤쪽도 괜찮은데 뒤쪽도, 뒤쪽도 참 들어볼까? 아샤, 뒤쪽도 괜찮아요. 이렇게 입석을 해놔, 입석을 해놔도 되고 좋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수석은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산수경입니다. 산수경. 이렇게 산수경을 해서 이렇게 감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 친구가 또 물속에서 탐석한 호피석이 있어요. 예, 그것도 한번 제가 여기 올려놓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예, 우리 친구가 탐석한 진안 호피석입니다. 예, 진안 흑 호피. 예, 흰색보다 흑색이 많다 보니까 흑호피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예, 좀 높은데, 높, 높지만 평원에 이렇게, 이렇게 아로로 이렇게 돌아가서 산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밑에 폭포로 또 딱 흘러드는 폭포인데 폭포가, 에, 비가 안 와갖고 말랐습니다. 이 높, 산이 높다 보니까 말랐어. 에, 조금 좀 살이 없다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어, 소품치고는 잘 나온 거예요. 그리고 친구가 이게 물속에서, 예, 탐석을 해서 그래도 이렇게 흑호피를, 예, 저를 맛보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또 소품도 좀 한 거 두 점 있는데, 예, 그것도 한번 계속 보여주면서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자, 이게 영상 보시고 다음 영상에는 더 좋은 호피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깡파리였습니다.
When there's no more hope is left in me, I can see what comes my way, and I'm always lost. There's nowhere else to go. All I do is fall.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could bear. Giving up is all that I can. Surrender to you. Take me in your arms and hold me. With your love, find my Rest and I can see you lead me. You, you make me hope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ever knew this love can.